선생님, 뭐하라는 거예요, 이게?
응. 다르지. 이름을 쓴 거랑 이름을 안 쓴 거랑 틀리지, 경우의 수. 이름을 안 쓰면 결과밖에 못해. 몇 표 몇 표 득표했다밖에 구별이 안 돼. 근데 이름을 쓰면 두 표, 한 표, 뭐 내가 두 표를 득표를 했더라도 누가 나를 뽑았냐가 틀리는 거야. 그래서 무기명 투표하면 조합이고 기명 투표면 순열이다. 그럼 나중에 해줄게. 이 문제 먼저 하고. 세 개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동전 세 개가 모두 같은 면이 나온 사건 A. PA는 그러니까 8분의 1이라고. PB는 8분의 앞면이 3개 나오는 사건이니까 1개고 이게 2지, 그치? 네. 세 개 모두 같은 면이 전부 다 앞, 전부 다 뒤. 얘는 전부 다 앞. 얘는 이제 앞면이 2개, 앞면이 2개 나오는 경우에 수는 3개지, 그치? 그 다음에 D는 앞면이 1개 이하니까 8분의 1개 이하니까 1개 나오는 경우의 수는 3개고 빵개 나오는 경우에서 1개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렇게. 근데 B, C, D 중 A와 독립인 사건. 그러면 B, C, D 중 A와 독립인 거니까 이거 한번 구해볼까, 이렇게? 교집합 B. 이건 무슨 말이야? 동전 3개가 모두 같은 면이면서 동시에 앞면이 3개라는 거야. 동전 3개가 모두 같은 면이면서 동시에 앞면이 3개. 그런 건 몇 가지 있어? 한 가지 있잖아, 그치? 동전 3개 같은 면이면서 동시에 전부 다 앞면인 건 한 가지 있으니까 이 확률은 8분의 1인 거야. 그럼 얘네들이 곱한 거랑 얘랑 같아? 아니지. 독립이 아니야. 오케이? 자, 그럼 이건 어때? A 교집합 C는 어떠냐고. 동전 3개가 모두 같은 면이면서 C 앞면이 2개. 이런 게 있어? 이런 거 없지? 이거 빵이야, 빵. 이것도 독립이 아니다. 그럼 답은 D겠네, 뭐. 그치? 설마 없진 않을 거고. 그러면 동전 3개가 전부 다 앞면 같은 면이면서 앞면이 1개 나오는 사건이 있지. 앞면이 1개 이하가 나오는 사건. 앞면이 빵개 나오면 되잖아. 앞면이 빵개 나오면 모두 같은 면이란 말이야. 경우수는 한 가지니까 8분의 1인 거야. 얘가 얘랑 얘의 곱이냐 이거지. 네. 그래서 독립이 된다. 자, 독립과 종속 구별하는 법만 알면 상관없고요. 실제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시험 문제에 나오는 대부분의 사건은 서로 독립이야. 그러니까 그냥 우리 그냥 곱해주면 돼.
자, 여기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가 있냐면 특강 67 앞으로 한 장 넘기면 돼. 배반 사건과 독립 사건의 관계. 결론은 밑에 있는 네모 박스라고 생각하면 돼. 네모 박스에 뭐라고 써 있어? A도 일어날 확률이 0이 아니고 B도 일어날 확률이 0이 아닌 어떤 두 사건이 있어. 두 사건 A가 서로 배반이면 A, B는 서로 종속이다. 무슨 말이냐면 A, B가 서로 배반이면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다 이런 얘기야. 종속이라는 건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거야. 오케이? 종속은 서로 관계가 있다는 거지. 관계가 있어. 오케이? A하고 B는 다시 A하고 B는 서로 배반이야. 배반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지, 그치? 다시 한번, 사실 아까 방금 말을 잘못했네. 배반이면 P의 A 교집합 B가 이게 공집합이잖니, 그치? 배반은 서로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을 말하는 거 아니야, 그치? 이게 0이야. 근데 A하고 B가 둘 다 일어날 확률이 0이 아닌데 PA 곱하기 PB가 0이 되겠어, 안 되겠어? 0이 안 되겠지. 그럼 얘랑 얘랑 같을 수 있어? 없지? 그러니까 독립일 수가 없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뜻이라고. 독립이면은 말이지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어. 오케이? 독립이면. 안 그래? A도 일어나고 B도 일어날 수 있잖아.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거랑 주사위를 던져 짝수에 나오는 짝수에 나오는 눈이 나오는 사건이 서로 독립이니까 둘 다 일어날 수 있지, 그치? 근데 배반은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배반이면 독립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배반이면 종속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반대로 A, B가 서로 독립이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 없어? 있지? 독립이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 내가 동전 던져서 앞면 나오는 거랑 주사위 던져 짝수 나오는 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다고. 동시에 일어날 수 있으면 배반이 아니란 말이지. 왜냐면 배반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두 사건을 배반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독립이면 A, B는 서로 배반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요거 네모 박스 있는 거 별표 쳐놓고 가면 되고요. 다음 두 사건 A, B가 독립일 때 1번 응? 1, 2, 3, 4번은 결국 이거야, 이거. 이게 주제야, 이게. A하고 B가 서로 독립이면은 얘들도 다 독립이야. 뭔 얘기냐면 A하고 B가 서로 독립이면 A와 B 여집합도 독립이야. A가 일어나는 거랑 B가 안 일어나는 것도 관계가 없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A하고 B가 서로 관계가 없으면 A가 안 일어나는 거랑 B가 일어나는 것도 서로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 오케이? A하고 B가 서로 독립이면 A가 안 일어나는 거랑 B가 안 일어나는 것도 서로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 그거를 우리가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돼. 이건 실제로 시험 문제에 나와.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 A와 B 여집합이 서로 독립임을 보여라. 이 전제는 다 A, B가 서로 독립이라는 게 전제돼 있어. A, B가 서로 독립이라는 건 이게 전제돼 있는 거야. A 교집합 B가 PA 곱하기 PB랑 같다라는 게 전제돼 있는 거야. 자, 이때 요게 A 교집합 B 여집합이 P의 A 곱하기 P의 B의 여집합이 되면 얘네들이 서로 독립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의 곱하고 똑같으면 독립이라 그랬잖아, 그치? 요게 성립하면 독립이라니까. 얘네 둘이 서로 독립인지 알아보려면 요 확률이 얘랑 같은지 알아보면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요 확률을 변형을 해봤어. A 교집합 B 여집합은 이거랑 똑같다 그랬지, 그치? 그리고 A 차집합 B는 확률에서는 어떻게 변형한다? A가 일어날 확률에서 A하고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빼주면 된다로 변형을 시킨다 그랬어. 근데 A하고 B가 서로 독립이니까 얘랑 누구랑 똑같아? 얘랑 똑같은 거야. 그치? 독립이니까. 그러면 여기에 PA가 공통인수야. 공통인수. 공통인수를 묶어냈어. 묶어내면 앞에는 1 남고 뒤에는 PB가 남지. 그럼 1-PB는 뭐랑 똑같아? 여사건의 확률. B가 안 일어날 확률하고 똑같단 말이지. 얘를 변형, 변형, 변형 해봤더니 A하고 B가 독립이면은 여기서 여기로 샥 넘어갈 수 있게 되고 그럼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A하고 B가 독립이면 A와 B 여집합도 독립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지. 뭔 말인지 알겠니? 마찬가지를 다 해보면 똑같은 결론이 나와. 당연히 그리고 결론은 우리가 충분히 그냥 말로도 이해할 수 있어. 오케이? 쟤랑 나랑 관계가 없으면, 응? 오케이? 쟤랑 나랑 관계가 없으면 쟤가 뭘 하든 안 하든 내가 뭘 하는 거랑 관계가 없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런 뜻이다. A, B가 독립이면 A 여집합, B 여집합 끼리끼리도 전부 다 독립이다 이런 얘기지. 자, 넘어가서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 전까지 해보자고. 89, 대표형 89, 독립사건의 확률 1탄. 자, 승부차기 성공률 각각 0.7, 0.8인 순서 A, B가 차례로 승부차기를 할 때 다음을 구하여라. A, B 모두 승부차기에 성공할 확률 몇일까? 그냥 A가 성공할 확률 곱하기 B가 성공할 확률 해주면 돼. 이론적으로는. 오케이? 이론적으로는. 근데 이거는 이제 문제에서 독립인 사건의 확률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얘는 A가 승부차기에 성공하는 사건이랑 B가 승부차기에 성공하는 사건을 서로 독립이라고 얘는 가정을 한 건데, 실제로는 어떨까? 우리 현실에서는. 현실에서 우리가 이제 축구 경기를 해. 무승부가 됐어. 승부차기를 가. 그러면 내 앞에 차는 애가 상대 팀일 텐데 걔가 성공한 거랑 성공 안 한 거랑 확률이 같을까 틀릴까? 실제로는 같지 않아. 실제로는 영향이 있어. 그래서 스포츠가 이제 사람들의 이제 흥미를 끄는 건데 실제로는 영향이 있지만 수학에서는 전부 다 영향이 없는 걸로 본다. 오케이? 우리 올림픽 종목 중에 양궁이지, 양궁. 옛날엔 양궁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 여기에 라인이 쫙 있고 여기 각자의 과녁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러면은 사람들이 여기 다 서 있어. 이렇게 선수들이 쫙 서 있어 한꺼번에. 그래서 땅 쏘면은 지들끼리 이제 알아서 막 쏴 이렇게. 아, 나는 좀 빨리 쏴야지. 그러면 어떤 애 막 쏘고 어떤 애들은 아, 나는 좀 명상을 한 다음에 해야 되겠어. 이런 다음에 쏜다고 이렇게. 뭐 제한 시간 안에 그냥 자기 쏠 횟수를 다 쏘면 돼. 오케이? 그럼 뭐 한 타임 던지고 또 한 타임 던져가지고 뭐 합산해가지고 제일 많이 쏜 애가 금메달 뭐 이랬다고. 이렇게 되면 말이지. 사실 옆에 있는 애가 맞추고 안 맞추고 그닥 나한테 영향이 없어, 그치? 어? 이거 독립이야, 이게. 거의 독립에 가까워, 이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쏘니까 계속 뭐 한 3회 연속으로 우리나라 애들이 금운동을 다 휩쓰는 거야. 그래서 양궁 룰을 바꿔버렸어. 두 사건이 서로 독립이 안 되게 룰을 바꿔버렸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하지? 지금은 토너먼트로 하지, 토너먼트. 그래서 두 팀이 붙어가지고 이긴 팀이 올라가는데 두 팀이 붙을 때도 어떻게? 한 사람씩 둘이 쏘자. 세 발 쏘고 세 발 쏘고 한단 말이지.
둘이 동시에 알아서 세 발 쏘는 게 아니고 얘가 세 발 쏘는 걸 얘가 지켜보고 있어요. 지켜보고 있다가 쟤 세 발 다 쏘면 나 세 발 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가 30점 다 쏴버리면 오, 후달리는 거지. 오, 쟤 다 쐈어? 오, 나는 그럼 한 발이라도 놓치면 쟤한테 지는 거야? 이러면 독립이 아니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승부차기를 했어. 한 팀씩 한 팀씩 공을 찬단 말이지. 근데 얘네들이 성공하고 얘네들이 성공하는 거는 이게 틀려. 그래서 승부차기는 어디가 유리하다 그래? 선축이 유리하다 그래. 먼저 차는 쪽이 유리해. 왜냐면 성공률이 높거든. 첫 골 넣어버리면은 뒤에 타 차는 애는 부담감이 있는 거야. 쟤 들어갔네? 그럼 나 못 넣으면 안 되겠네? 이렇게 부담감 때문에 성공률이 약간 떨어지게 돼 있어. 물론 통계적 확률이지만. 오케이? 실질적으로는 독립이 아니지만 수학 문제에서는 죄다 독립이다. 그래서 A, B 모두 승부차기 성공할 확률은 그냥 얘랑 얘랑 곱해주면 돼. 알겠지? A는 성공하고 B는 성공하지 못할 확률, A는 성공해 0.7, B는 실패 0.2. 알겠니? A, B 중 적어도 한 명이 적어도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여사건. 적어도 한 명이 성공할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둘 다 실패할 확률을 구해준 다음에 1에서 빼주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어렵지 않죠? 유제 89-1 어떤 수학 문제를 갑, 을이 맞출 확률은 0.4, 0.6일 때 갑, 을 중 한 사람만 이 문제를 맞힐 확률, 이것도 서로 독립이라고 간주하는 거야. 오케이? 뭐 시험을 어떤 방식으로 보느냐에 따라 독립이 아닐 수가 있는데 독립이라고 무조건 간주한다. 유제 89-2번은 전부 다 독립이라고 간주한다. 알겠지? 독립이 아닌 사건 실제로 별로 없어. 수학 문제에서. 90번 A, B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먼저 6의 눈이 나온 사람이 이기로 했다. 이때 A부터 시작해서 승부가 날 때까지 <gasps> 승부가 날 때까지 승부가 날 때까지 동그라미. 승부가 날 때까지. 이거 되게 무서운 룰이지, 그치? A가 이길 확률을 구하라. 이게 둘 다 운이 억세게 없는 놈이라든가 또는 주사위가 조작되었다든가 라고 하면은 얘네들 영원히 주사위를 던질 수도 있어. 그치? 승부가 안 날 수도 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승부가 날 때까지 한다고 그랬으니까 이론적으로는 영원히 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면 밑에다 써놓는다. 무한등비급수. 무한등비급수. 어떤 시행을 하는데 그 시행이 영원히 계속될 수 있으면 그 문제는 무한등비급수 문제랑 똑같아. 무한등비급수면 이 무한등비급수인데 무한등비급수는 어떻게 구해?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야. 오케이. 자, A, B 주사위 번갈아가면서 주사위를 던져. 먼저 6이 나오면 이긴대. 먼저 6이 나오면 A가 이길 확률을 구하여라. A가 먼저 던지는 거지. A가 먼저 던져. 그러면 A가 이기는 경우는 어떤 어떤 경우가 있어? 제일 쉬운 게 A가 먼저 던지기로 했는데 A가 처음에 딱 던지자마자 딱 6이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럼 B는 던져보지도 못하고 지는 거지. 요런 경우가 있어. 그 확률은 몇이야? 6분의 1이야. 그치? 아니면은 뭐야? 아니면 또는이지. 또는 그러니까 더하기. A가 처음에 던졌는데 실패를 하는 거지. 실패할 확률은 6분의 5. 근데 B가 던지는 거야. B는 성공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 되지. 왜냐면 우리는 A가 이길 확률을 구하고 있잖아. A가 이기는 경우를 하고 있잖아. B는 무조건 지는 거야. B가 억세게 운이 없는 거지. 계속 6이 안 나오는 거지. 오케이? 그럼 B는 또 실패했어. 그런데 그 다음 A가 두 번째 차에 던졌을 때 6이 딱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A가 이기는 경우는 1회째에 6이 나오든가 3회째에 6이 나오든가 5회째에 6이 나오든가 7회째에 6이 나오든가 이런 경우들의 합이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1회째에 이기는 거야. 이게 3회째 이기는 거고. <clears throat> 5회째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A 1회째 실패, B가 2회째 실패, A도 3회째 실패, B가 4회째 또 실패, 그 다음에 A가 5회째에 성공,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걸 계속 해야 된다. 이게 뭐라고? 무한등비급수라고. 무한등비급수는 어떻게 한다고? 1-공비분의 초항, 1- 공비가 뭐야?
6분.
이게 두 개씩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36분의 25가 공비가 되고요. 초항은 뭐? 6분의 1이야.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36을 곱해준다 이렇게. 그럼 여기에는 36 빼기 25가 분모가 돼. 36 빼기 25 하면 11. 위에는 36 곱하면 6 이렇게 되네. 자, 11분의 6 이면 50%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커요.
크지, 그치? 그러면 이게 A가 이길 확률이야. B가 이길 확률은 몇이야?
11분의 5.
11분의 5지, 그치? 그럼 11분의 5랑 11분의 6 비교해보면 A가 아주 근소하게 유리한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왜 유리할까? 먼저 시작하거든. 먼저 시작하거든. 뭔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어떤 승부를 하는데, 어떤 시행을 하는데 A가 이길 확률하고 B가 이길 확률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둘에게 동등하다면 말이야, 먼저 시행하는 사람이 좀 유리해. 먼저 시행하는 사람이 이론적으로 약간 유리하다. 그래서 뭐 우리가 뭐 1박 2일 같은 거에서, 응? 복불복을 하면 그게 보통 보면 뭐 6개 중에 3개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놓잖아요. 그치? 그러면 언제 시행하는 게 제일 유리한 거야? 이론적으로는 처음에 시행하는 게 유리한 거야. 이론적으로는. 근데 어디 세상이 이론 같나? 그치? 일어나는 일은 그때그때 맨날 다르단 말이지, 그치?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재미가 있는 거지. 예상대로 안 되니까. 이거 할 수 있겠나? 밑에 있는 90-1도 똑같아. 흰 공 3개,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갑, 을 두 사람이 갑, 을의 순서로 공을 하나씩 꺼낼 때 먼저 흰 공을 꺼내는 사람이 이긴다고 한다. 이때 다음을 구해라. 자, 1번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을 때 갑이 이길 확률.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으면 최대로 몇 번까지 하는 거야?
다섯.
5번까지 뽑을 수 있단 말이지, 그치? 게다가 뽑은 공을 다시 넣지 않으니까 확률은 계속 틀려져. 어떻게? 갑이 이기는 경우는 첫 번째 꺼내서 이기는 게 있지, 그치? 5분의 흰 공 뽑아야 되나? 3. 이게 1회째 뽑는 거야. 뽑아서 이기는 거야. 다음 3회째 뽑아서 이기는 거는 5분의 2. 아, 뭐야? 공이 5개밖에 없잖아. 그럼 5회까지밖에 안 가네. 그럼 5분의 2 곱하기 4분의 얘 실패해야 되잖아, 그치? 실패, 실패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 남은 공이 전부 다. 너무 전부 다 흰색이네. 그럼 3분의 3 되네. 그치? 그럼 요거보다 더 길게 갈 수는 없겠네. 그럼 요렇게 두 개만 더해주시면 되겠다. 처음에 뽑거나 두 번째, 세 번째 뽑아서 이기는 거지. 다섯 번째까지 뽑을 수는 없어. 흰 공이 한 개가 있는 게 아니니까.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을 때 갑 이길 확률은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갑 이길 확률은 처음에 5개 중에 3개를 뽑아버리는 거고, 세 번째 뽑을 확률은 5분의 2. 을도 실패하는 거야. 을도 실패하면 또 5분의 2고, 그 다음에 뽑는 거지. 흰 공을 뽑아버리는 거지. 그치? 이 문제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여기까지만 보면 딱 알아. 그러니까 얘가 공비야.
그래서 1 마이너스 25분의 4 분의 초항 5분의 3 되시겠다. 알겠니? 요게 이제 여러 가지 확률이고요. 잠깐 쉬었다가 독립시행의 확률 합시다.